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맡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아, 육, 죄송합니다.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전에 해산하였더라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부터 우리는 출애굽기로 나아가게 됩니다. 출애굽기는 모세 오경의 두 번째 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된 사건들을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어, 출애굽 사건 자체에서 출애굽기에 대한 내용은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단락되고, 어, 막상 이제 더 많은 이야기는 이제 출애굽 사건에서 나와 있던, 어, 광야의 여정 이야기, 또한 우리에게 중요할 수도 있겠죠. 성막의 건립 이야기가 이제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어, 모세 오경 전체의 맥락 속에서 살펴본다면, 어, 성경은 창세기의 장엄한 창조 이야기로 시작되고 족장사로 이스라엘부터 이삭, 야곱, 요셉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사실 창세기의 주인공은 어떻게 보면은 야곱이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걸 우리는 기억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들어가게 된 이후부터 서둘러 창세기의 장은 서둘러 막이 내리는 걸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의 시작은 어떻게 하냐? 야곱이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이 끌고 내려간 아들들을 열거하면서 출애굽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요셉에 관한 왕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 출애굽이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과거 아브라함과 야곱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된 이 복을 토대로 하여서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말씀하셨고 야곱을 통해서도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 자손이 내려갈 것인데, 애굽으로 내려갈 것인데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나오게 될 것이다. 더 강해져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아브라함에게도 하였고 야곱에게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성취를 우리는 출애굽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막 제작의 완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과 함께 하신 선언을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애굽 왕 바로와 두 명의 히브리 산파들 사이의 문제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애굽 왕은 고된 노역으로 히브리 민족의 인구 증가를 억제하려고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직접적인 정책으로 넘어갑니다. 히브리인들의 생명에 직접적인 해를 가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불러서 남자아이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남자를 낳으면 죽이고 여자를 낳으면 살려두라 라고 말을 하죠. 그렇게 명령합니다. 십브라 부아는 히브리 산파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남자아이들이 많아지면 히브리 민족들이 많아져서 자신의 권력에 문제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바로는 그렇게 명령을 하죠. 반면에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지만 고대 근동에 있어서 여인들은 자신들의 일을 도와주는, 또 이제 출산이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민족을 낳아줄 수 있는 걸로 생각해서 살려두라고, 필요하니까 살려두라고 했습니다. 전 어린 시절 순수하게 산파라고 해서 십브라와 부아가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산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 여인들은 고대 근동에서 산파를 지도하는 감독들이며 알고 보니 장관급 정도 되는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금을 우리나라로 치면 생각해보자면은 여성가족부 장관 정도 되는 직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십브라와 부아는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어기는 데는 근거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아멘. 고대 사회에서는 산모들이 반드시 산파가 필요했습니다. 불과 저희 나라도 이 산부인과 제도가 생긴 지 불과 몇 년이 되지 않았죠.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집에서 출산을 하였던 시대고, 그나마 제 때 이제 제가 이제 팔십팔 년생입니다. 이제 그 위에서부터 이제 조금은 이제 산부인과 제도가 좀 생겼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집에서 출산을 하였고 각 동네마다 유명한 아마 산파들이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불과 몇십 년 전이 아니라 몇천 년 전 시대입니다. 아기를 죽이는 것은 정말 일도 아니었습니다. 저희 나라도 정말 산모가 그 산부인과 제도가 그렇게 현대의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출산을 하다가 많이 죽었습니까? 아이들도 수없이 죽었습니다. 심지어 저희 나라 분들도 호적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낳고 나서도 많이 죽었겠죠. 정말 아이를 죽이는 것은 그들에게는 정말 쉬웠다라는 것을 제가 피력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산모들이 어떻게 아이를 낳냐면은 무릎을 꿇은 자세로 해산용 책상을 사용해서 아기를 낳았다고 합니다. 혼자를, 혼자 아기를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산모가 아기를 낳을 때 정신이 없으니 산파가 몰래 아기를 죽이는 것은 아마 쉬웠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산파들은 생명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십브라와 부아를 위시한 모든 히브리 산파들은 남자 아이들을 살렸습니다. 그러자 애굽왕은 자신의 정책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을 보고 히브리 산파들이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서 왜 남자 아기들을 죽이지 않느냐라고 이제 추궁을 합니다. 이에 산파들은 애굽 여인과 달리 히브리 여인들은 건강하여 산파가 가기도 전에 해산한다고 변명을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지혜롭게 대답으로 위기를 넘어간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말하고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로의 추궁에도, 지, 추궁에도 지혜롭게 대답을 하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셔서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셨죠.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과 관용 그리고 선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라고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백성들을 번성하고 매우 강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집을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들을 통하여서 복의 통로를 통하여서 이 여인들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백성들을 흥왕하게 하시고 그녀들의 집 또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바로가 바로 우리가 이 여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또한 세상이 어떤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주더라도 어떻게 지혜롭게 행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두려워하는가? 이것이 바로 신앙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요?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행할 수 있는가? 한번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으로 믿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정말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 그리고 그 자신을, 하나님 자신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시고 자신의 붙들린 사람들을 결코 혼자 냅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여인들의 이야기, 저는 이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인지 더 이상 성경에 대해서 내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자들에게 주어주시는 복을 내렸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어, 끝으로 이제 애굽 왕은 직접적으로 아이들을 죽이려고 명령을 하죠. 하지만 히브리인들은 자손들은 줄었다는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laughs> 시련을 통해서 오히려 진정한 지도자 모세를 준비하시고 출애굽 사건에 꼭 필요한 자신의 임무를 역사적으로 만들어내시는 하나님.
세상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시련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을 믿고 나아간다면 반전의 역사가, 하나님의 신비하신 역사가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무수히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지 못하는 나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배울 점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순리를 역행하는 자들을 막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 안에 사는 자들을 복주시고 흥왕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강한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 잠깐 오늘 새벽에 있을 때 혹시나 하고 또 한번 저희 나라 출산율과 낙태율을 조금 보고 왔습니다. 여전히 오이시디 낙태율 일 위, 출산율 꼴찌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죄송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혹시나 불편했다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분명히 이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우리나라가 지금 잘못 걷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전도된 가치, 나 혼자 잘 살면 된다, 행복해야 된다, 가정의 소중함과 그런 것들이 사라져가는 이 시기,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순리에 대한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깨어 있어서 더욱더 하나님께 말씀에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힘든 시대입니다. 어려운 시대고 사람들의 가치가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아닌 세상의 가치로서 사람들은 그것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담대하게 강한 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의 정책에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담대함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세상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 외칠 수 있는 힘을 주시라 저는 믿습니다. 같이 함께 오늘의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인생의 사막을 걸을 때에도 하나님은 친히 길이 되어 주시고 은혜의 강을 흐르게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런 하나님이 동행하시기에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악해지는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지혜로운 마음과 또 지혜로운 언행과 담대함을 허락하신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한번 세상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세상은 가치된 전도로서 신앙을 버리라고 말을 하고 신앙의 가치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바로잡고자 하오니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 될 수 있는 새중앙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가지고 오신 각자만의 기도를 하시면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